안녕하세요, 드니요. 오늘은 이제 제가 신발을 샀거든요. 톡, 톡, 꽉. 버려! 음, 신발을 사서 이제 상자깡을 해보려고 해요. 상자깡, 상자, 상자. 슉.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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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 열어주고, 됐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제 이건 뭐죠? 됐다. 뭐지? 뭘까요? 그냥 이상한 거네요. 재활용하라고 무슨. 그냥 이거를 이제 어, 아이고. 어, 버려! 버려! 아이고. 이렇게 해서 버려! 쓰레기가 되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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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좀 가져올게요. 똥! 네, 돌아왔고요. 칼을 가져왔어요. 제 칼을 쓸 때는 조심하게. 네. 이제 이거를 슉 자르지 않고, 잠시만요. 카메라 한 손을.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못생겨 보이죠? 못생겨 보이는데 머리를 이제 해주면, 잠시만요. 나요. 네, 자르고 올게요.
이야, 잘려라! 빠세이. 됐다. 다리 잘랐고요. 탱, 탱, 탱. 죽었다. 죽었다. 상자에 버려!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 종이. 에이, 에이, 됐다. 이제다 퍼. 그리고 또 종이를 이제다 파. 안에는 이렇게 있고. 이상해졌네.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반은 끈, 조이는 곳은 이쪽에 있고요. 신발은 이쪽이 이렇게 앞에 축구 찰 때 남자애들 축구 찰 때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뒤에는 생각보다, 생각보다 말랑말랑해요. 그리고 이쪽에 이게 뚫려 있고요. 이제 노란 소질이고 약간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부드럽고, 아, 그냥 부드러워요. 그리고 넉넉하고, 아, 넉넉하고, 그리고 이제 이게 다리, 다이어리 형식이거든요. 이제 딱 이제 손이에요. 이게 다이어리 형식이어갖고 이게 어, 다이어리 형식의 이제 이쪽만 이렇게 조여지는 것 같고요. 반대쪽도 그래 똑같아요. 그냥 대칭만 바꾸시면 똑같거든요. 당연히 똑같겠죠? 이제 양말 없이 신어, 신어도 딱 들어가고요. 이게 이백사십 사이즈인데 근데 진짜 편해요. 아, 마트 갔다가 와서 신어봤는데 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왔습니다. 사올 겸 이제 유튜브 찍어야지 하는 생각. 참 멋져. 이거는 뒤로 이렇게 돌려주시고, 걸어볼게요. 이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걸으실 때는 이제 고요. 네, 안 아파요. 통통 쳐도. 에어가 없는데도 이게 은근, 아, 이게 이쪽이 이 방금 이 소재가 그냥 자세히 보시면 약간 딱딱해 보여요. 아니, 말랑말랑해 보이시죠? 근데 이제 이거는 말랑말랑 안 해요. 말랑말랑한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따, 따뜻해요. 더 그거예요. 딱, 딱딱해요. 그래서 이제 충격 감소. 때려봤는데 이거 안 아프거든요. 손 집어넣고 안 아파요. 손이 안 아프고 반대쪽 손이 아픕니다. 왜냐면 제가 그냥 했기 때문이죠. 이렇게 약간 조여주고 이렇게 두고, 그리고 이거 딱 봤는데 광고 아니죠? 광, 광고처럼 얘기했나? 아무튼 광고 아닙니다. 어, 광고가 아니라 그냥 제가 딱 제 돈으로 산 신발. 걷기도 편하고 이제 다이어리식에다, 다이어리가 확실히 좋아요. 약간 조일 때 느낌이 뭐라고 해야 되지? 더 잘 조여진다고 해야 되나? 부드럽게? 네, 부드럽게 이렇게 잘 조여지고요. 아니, 지금 안 조였거든요. 두고 들고 다시 닫고 던져볼게요. 힘 안 주고. 그렇죠. 힘 많이 안 줬어요. 아, 저 혼자서 많이 안 줘, 많이 안 줬는데 잘 되네요. 네, 잘 돼요, 완전. 네, 이제 제가 한 번에 리뷰했습니다. 재밌었으면 진짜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그러면 안녕.